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했는지 알 거고.
빚내서 빛나는 인생 살자며 수입도 없이 할부로 수억 원 되는 수입차를 덜컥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뭐 아무튼 네네. 제 얘기인가요?
빚내서 빛나는 인생 살자며 수입도 없이 할부로 수억 원 되는 수입차를 덜컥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진짜 죄송한데 그 투네이션 좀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존나 속이 죽거든? 어, 내 얘기 같잖아. 그거 좀 안 하면 안 돼요? 아 지금 진짜 인생 걸고선 하고 있는데 길게 보려고.
그리고 또 형님 덕분에 어제 또 광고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형님.
광고 들어왔냐? 광고 뭐 들어왔냐?
네, 형님. 십 일짜리인데 형님 그 수삼업 만졸 가자 해가지고.
수삼은 만졸 가자라는 배너가 들어왔다고?
네, 형님. 그 십 일 십만 원.
그거 얼마? 십만 원?
예, 형님. <laughs> 형님 이게 팬분이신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배너 띄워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아, 아 그래? 어. <laughs> 그 개가 개광고는 잘 받고 있냐?
아, 형님. 아, 예, 예, 하고 있습니다, 형님.
아 그게 광고였구나.
맞습니다, 형님.
어, 아, 나 몰랐다, 야.
되면 아이, 수삼형이랑 어떻게 스파링을 합니까, 형님들. 진짜 이거 맞으면 진짜 그냥 바로 예, 전체 십팔 주 나옵니다. 예. 전체 십팔 주 나와요. 나이 불문하고 어? 다 때려야지.
뭐냐? 저거 뭐냐?
약간 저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저는 아닙니다, 형님.
니 존나 니랑 목소리가 똑같은데? 야, 너 무슨 운동했는데?
야, 아, 저, 네, 들었죠, 형님.
야, 형 복서 출신이야. 요새 뭐 보니까 뭐 문주도 뭐 나랑 스파링 한번 하자 그러고 나를 완전히 개 어스레기로 보는데 여러분들 나 복서예요. 아, 나 진짜 보여줘야겠네. 야, 간만에 좀 보여줄게. 안 되겠다, 야. 뭐 태권도? 이런 씨. 자세 좀 잡을게요. 자, 일단 만두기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만두기. 예, 만두기잖아요, 만두기. 예. 자, 의학 좀 죽일게요. 딱 진정한 복서는 어깨에 힘을 빼야 됩니다. 딱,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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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몸에 힘을 빼야 돼. 싹, 싹, 싹. 탁, 탁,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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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딱 주면은 저, 제가 많이 하던 게 뭐냐면은 제가 바디를 제가 잘 쳐요. 바디. 아. 라인을 치는 척하면 들어가. 들어가고 바디, 바디.
민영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바디 주면은 훅 해요. 억할 때 바디 주고 어퍼. 바디 어퍼. 탕, 탕.
<laughs>
수삼이요.
네.
좀만에 살게요.
네?
오천에 살게요, 제가.
아, 아, 이 캐릭 오천에 사신다고요?
복원 이런 거 다 제가 부담하고.
빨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약간 틱이 있어가지고. 말씀하시죠. 빨새끼야. 여, 여보세요?
그 삼집행 복구도 못 받잖아요.
아, 복구 받고요. 빨새끼야. 저희 끊으실게요.
아니, 이제부터 복구 육 개월밖에 안 돼요.
아유씨, 재수없게, 씨. 여보세요?
야, 이 개새끼야! 죽여버리십시오, 그 새끼.
네?
개 족같은 새끼.
아, 아, 일단 진정하시고요.
양아치가 아니고
아, 일단 진정하시고 좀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제가, 제가 좀 이게 화나는 거 좀 이해하시죠?
도와줘야 되는데, 이 새끼가.
아, 일단 진정하시고요. 아, 형님 진짜 찐팬이신 것 같아요, 형님. 돈 좀 있으세요, 형님? 예?
이백 충입니다.
아, 갑자기 존댓말 하세요, 형님. 여보세요?
월급 이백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수삼이 형님.
아, 아, 예. 갑자기 존댓말을 하셔가지고. 일단 알겠습니다.
개 씹새끼.
아, 일단 끊을게요.
끊기 전에 씹새끼야! 너 좆대봐라!
<laughs> 아, 예, 진정하시고요, 일단은. 아, 누구보다 정의에는 강한데 돈에 약하신 것 같은데, 형님. 시원하게 동생 설당에 만원 후원만 해주세요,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laughs> 예, 예.
형, 오백만 원은 왜 깎아줘요?
오백만 원?
예. 형, 오백만 원이면 형, 치킨이 천 마리예요.
아, 그러면 형이 줄 거야?
아니, 형이 치킨 좀 달라고 깎아주지 말고.
아, 깎아주지 말고 치킨 달라고.
어,
어, 형 아이디 뭐야? 형 지금 채팅 써봐.
싫어.
아니, 아니, 지금 채팅 써봐. 형 챙겨줄게.
싫어.
아니, 그니까 채, 채팅 써보라고 챙겨줄 테니까.
거짓말 하지 마. 아, 채, 아, 챙겨줄 거면 그냥 여기 카톡으로 보내면 되잖아. 형, 그 기사 보낸 거 봤지, 형?
어. 그 기사 전세 사기 당한 건 나한테 왜 보낸 거야? 석줄게.
내가 어저께 찾은 거 같아가지고 형한테 보냈었는데,
뭐 이걸, 이걸 왜 보낸 거냐고, 그니까. 그니까 내가 지금 전세 사기 당했다 이거야?
아니었네요. 미안해.
아이씨, 끊어. 아이 병신 새끼 이거. <laughs> 병신. 저 새끼 지가 막 구글링 해본 거 아니야. 쓰레기 같은 새끼. 지 나름대로 그래 내가 수삼이 한번 도와준다. 구글링으로 존나게 씨발 막 어? 아유 씨. 영양가 없는 새끼. 치킨 얻어 먹으려고 저거 보내고서 나한테 치킨 달라 그랬거든. 어, 어떻게든 도움 주고선 치킨 얻어 처먹으려고 이런 정보, 쓰레기 같은 정보들을 줘. 아유 그냥 씨발 땀따구로 그냥. 아, 안녕하세요. 법적으로 도움 주신다고.
네네. 융 전문가 강남 이 실장입니다.
네?
네 분 그때 오시기로 한 거.
아, 저, 그, 아, 여보세요?
네. 네네. 네 분 오시기로 한 거 그거 연락 좀 드리려고 전화 좀 드렸는데요.
아, 그 지금 지금 방송 중이에요.
아, 방송. 아, 네. 그 끝나고 연락 주세요.
네.
네네.
아씨. 아.
그 부분 충분히.
에이, 병신 새끼야.
네.
너 때문에 와이프 카톡 오잖아.
뭐라고요?
오늘 늦는다고 한 게 뭐 그것 때문이었냐고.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에요. <laughs> 어. 자, 일단 뭐 아는 변호사분 계시면은 연락 좀 주시겠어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 수삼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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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보다 갑갑해가지고 그 처음에 그 요정 캐릭을 구매할 때 그 안에 거래 가능 장비가 있었습니까?
어, 예, 예. 네. 거래 가능 장비가 있었습니다.
신화템 있었습니까?
신화템 없었습니다.
하나도 없었습니까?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 그럼 전부 전설이고.
전부 전설이고 그 비각인템 가치가 제가 알기로는 한 천오백 정도?
아, 그럼 거래 가능 장비가 천오백만 원치밖에 없었단 말입니까?
예, 예.
그걸 얼마에 샀다고요?
이억 사천이요. 그 오천 첫 달에 성금 주고 다달이 이천씩 드리고 있고.
그럼 장비값 빼면은 캐릭값만 이억 이천 가까이 그렇게 산 거네요?
그렇죠.
그럼 지금 그 캐릭에 뭐 신화템 이런 게 채워져 있습니까?
신화템이요? 채워져 있죠? 근데 이거 두 개는 따로 파는 거예요.
몇 개 있습니까?
무기랑 신화템은 안 팝니다.
몇 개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장비를 빼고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신 거네요, 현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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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장비는 채워져 있고, 계정, 아, 좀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쪽으로.
예, 예. 혹시 정체가 어떻게 되시죠? 아, 아, 아.
계정 비번 한번 물어보세요.
네?
불러보세요.
네?
좀 힘드니까 좀 불러봐봐, 씨.
<laughs> 아이, 씨. 야, 아, 네, 씨, 새끼가. <laughs> 어, 씨. 계정비번 홀딱 줄 뻔했네. 이런 게 무서운겨. 이런 게 보이스피싱이야. 어, 목소리 존나 형사틱하네. <laughs> 이 말. 야, 방송 안 하고 있었으면 계정비번 줄 뻔했다. <laughs> 이 씨발. 여보세요?
어, 수삼아.
예, 예.
어, 지금 카즈야랑 들어보니까 갚을 의지만 있으면 상관없다고 하잖아.
예, 예. 네네.
음, 창수 것도 감아버리자, 우리. 창수랑 그 저기 다이아상에 빌린 거 싹 감아버리고 한 달에 이십만 원씩만 주는 거야.
저기, 저기 죄송한데. <laughs> 뭐 저를 조이팔로 만들 생각이세요?
그렇게 수삼아. 어차피 나는 널 묻어버릴 수도 있어.
<laughs> 끊을게요.
편하게.
거기까지는 생각 못했네.
<laughs>
법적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다른 방향으로 묻어줄게.
어, 야, 창구야, 너가 말하니까 진짜 같다, 야.